안녕하세요. 9살, 5살 남매를 키우고 있는 박엄마 박헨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으로 북튜버가 영상 한 편 만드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작업하는 도중에 구독자가 600명을 돌파했어요. 속도 내서 작업한다고 했는데 이게 600명 구독자 돌파 이벤트가 되어 버렸네요. 이해해 주실 거죠? 다시 한번 박엄마의 10분 서재를 구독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좀 더 다채롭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고민 많이 하고 있고요. 원하는 영상이 있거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의견 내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 이벤트 영상인 북튜버가 영상 한 편 만드는 과정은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커뮤니티 투표로 선정되었고요. 영상에 사용된 책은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커뮤니티의 책 추천 이벤트를 통해 선택하게 되었어요.
이 책은 유익한 내용이 많다 보니까 추후에 정리 리뷰할 예정이에요. 다시 한번 의견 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해 주신 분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북튜버가 영상 한 편 만드는 과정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
북튜버마다 스타일은 틀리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의 작업 스타일을 공개합니다. 여기엔 저만의 작업 노하우와 팁도 아낌없이 담았어요. 거기다 책도 두 권 출간할 수 있었던 비장의 무기도 알려드릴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 순서는 이렇습니다. 우와, 많다. 내용이 많다 보니까 굵고 짧게 핵심만 추려서 말해볼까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책을 골라야겠죠? 제 채널 컨셉은 엄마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책 분야가 꾸려졌는데요. 육아서, 엄마 육아 에세이, 엄마의 자기개발, 아이 발달, 그림책 위주로 선택을 해요. 초반엔 제 취향의 책으로만 선택을 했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셨음 하는 책이나 화제가 되는 책, 인지도가 있는 책으로 고르는 편이에요. 책을 선정했다면 책 읽기와 정리하기에 돌입합니다. 제 채널은 대체적으로 정리, 리뷰하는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책 내용을 잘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영상 촬영이나 편집보다 책 읽기, 내용 정리와 구상하는 단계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편이에요. 모든 작업 과정에서 60% 정도는 여기에 할애한다고 보시면 돼요. 책 내용을 꼼꼼히 파악해야 좀 더 퀄리티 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엔 책을 두 권 출간할 수 있었던 저만의 글쓰기 팁이 숨어 있는데요. 저의 방법을 살짝 알려드리면요. 저는 책을 읽을 때 무조건 좋았던 문장, 인상적인 글귀, 재밌는 표현, 새로운 단어 등등을 모두 타이핑해서 보관해요. 손으로 적지 않는 이유는 손이 아프기도 하고 내용을 찾는데 불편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걸 정리해서 블로그에 비공개로 해둬요. 요즘은 노션에 정리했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가 내용 보관하는 데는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블로그에 해두는 이유는 검색하기 편하거든요. 이 일은 원고를 쓸 때 빛을 발했는데요. 원고를 쓰다가 읽었던 책 중에 참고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그 책이 뭐였는지, 그 문장이 정확히 뭐였는지 생각이 안 날 때면 블로그에서 해당 책이나 키워드를 검색합니다. 그럼 뜨잖아요. 그걸 보거나 아님 그 기록을 바탕으로 해당 책의 해당 페이지를 펼쳐서 봐요. 그럼 책 찾고 내용 찾는데 시간을 버리지 않고 원고를 쓸 수 있더라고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보통 책 읽기와 정리하기는 하루에 2시간을 넘기지 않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보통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요. 제가 이렇게 시간 제약을 두는 이유는 다른 할 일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욕심내서 무리하면 꼭 탈이 나기 때문에 일상의 균형을 잡으며 작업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책 읽고 정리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책 읽으며 동시에 정리하기, 삼독하기. 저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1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책 읽으면서 동시에 정리하면 콘텐츠를 구상하는데 좀 더 편하더라고요. 작업 시간도 단축되고요.
이 과정에서의 포인트는 정리할 때 비슷한 내용, 공통 키워드끼리 재편집하면서 정리하는 편이에요. 챕터가 달라도 비슷하게 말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걸 목차와 상관없이 일단 공동 키워드로 모아두는 편이에요.
2단계인 읽고 정리하기 단계에서 내용을 정리했잖아요. 그럼 정리한 걸 읽어보면서 어떤 키워드가 인상적인지, 중요한 내용은 뭔지를 살펴봐요. 그러면서 뺄 내용은 빼고 힘을 실을 부분 위주로 다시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영상의 뼈대가 잡히는데요. 그럼 거기서 어떤 문장을 인용구로 쓸지, 내 의견을 어떻게 넣을지를 고민을 해요.
구상하는 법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1번 같은 경우는 주로 육아서나 자기계발서에서 하는 방법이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주로 에세이일 경우에 작업하는 스타일이에요.
좀 더 상세히 설명해 보면요. 목차와 관계없이 비슷한 키워드끼리 묶어서 정리하는 과정은 2단계에서 정리가 됐잖아요. 그걸 보다 보면 중요한 부분이 보이고 또 그 내용 안에서 큰 키워드가 보이는데요. 그 키워드를 가지고 소제목을 잡으면서 뼈대를 잡아갑니다. 제 채널에서 이렇게 작업한 대표적인 영상으로는
말이 느린 아이, 속이 타는 부모 1, 2, 3탄, 금쪽이들의 진짜 마음속이 있어요.
책을 읽다가 인상적인 내용은 밑줄을 치거나 메모를 남기는데요. 그러고 난 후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이것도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뉘는데요. 제 채널에서 이렇게 작업한 대표적인 영상은 이렇습니다.
구상을 했으면 이제 대본을 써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힘을 주기로 한 부분에 살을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관련 내용에서 틀린 부분은 없는지 책을 다시 보면서 확인하는 작업을 거쳐요. 그러고 나서 내용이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순서를 배치합니다. 또한 영상만 들어가는 부분, 목소리만 들어가는 부분, 리액션 하는 부분도 구분하면서 다듬어요. 이렇게 저는 대본 작성할 때 촬영할 모든 장면을 고려하면서 작성하는데요. 물론 대본을 안 쓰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치만 저의 경우엔 모든 영상엔 대본이 뒷받침됩니다. 저는 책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본 없이 영상을 찍게 되면 빠지는 내용이 생기는 건 물론 이야기의 흐름이 끊기기도 하고 두서없이 말하기도 하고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저희 의견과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본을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본 초고를 작성하고 최소 3번 이상은 퇴고를 하면서 완성해요. 글쓰기도 퇴고할수록 좋아지는 것처럼 대본도 마찬가지예요. 대본을 완성했다면 촬영 단계로 넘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엔 대본을 달달 외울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문장씩 끊어 읽으면서 촬영을 해요. 당연히 말이 꼬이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마음에 들 때까지 촬영하고요.
저는 촬영 환경과 장비가 좋은 건 아니에요. 전에 썼던 핸드폰을 사용하고 9,000원짜리 핀 마이크를 쓰고 10,000원대의 핸드폰 거치대가 다입니다.
10분 정도의 영상을 한 편 만드는데 촬영은 보통 1시간 반에서 길게는 2시간 반 정도 걸려요. 이제 편집 단계입니다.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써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프리미어 프로를 잘 쓸 줄 몰랐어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은 그때그때 공부하면서 편집하느라고 편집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이제는 기본 포맷들도 정리됐고 요령도 생겨서 처음보단 빨라지긴 했어요. 저의 편집 작업 순서는요.
가편집이란 편집의 첫 단계로 NG컷은 빼고 OK 컷만 이어 붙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중간 자료들의 위치도 제가 구상한 위치에 넣어주고요. 종합편집에선 좀 더 디테일하게 컷과 컷 사이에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해요. 저 같은 경우는 숨 쉬는 것도 자르는 편이고요. 그리고 영상의 모양이나 크기도 이때 잡습니다. 효과가 없으면 영상이 밋밋해 보이기 때문에 저는 효과를 많이 쓰려는 편인데요. 효과라기보단 영상을 이쁘게 꾸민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폰트도 좀 더 이쁜 폰트로 바꾼다거나 가독성 있는 폰트로 바꾼다거나 하고요. 효과음도 이 단계에서 넣습니다.
속도 내서
말 그대로 자막 넣기예요. 저는 모든 영상엔 자막을 넣고 있어요. 저 역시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자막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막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자막 작업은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쓰는데요. 1차는 브루에서 하고요. 2차는 프리미어로 넘어와 원하는 폰트로 바꾸고 오타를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렌더링을 하죠.
작업 시간을 평균 내보면요. 가편집은 3시간, 종합편집은 4시간, 효과 넣기는 1시간, 자막 작업은 2시간으로 총 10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엔 편집에도 공을 들이는 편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점차 편집 시간을 단축시키는 게 제 목표예요. 포토샵으로 작업을 해요. 썸네일은 눈에 띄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썸네일에 들어갈 핵심 문구라고 생각을 해요. 동영상 제목과 어우러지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야 하기 때문에 동영상의 제목과 썸네일의 조화를 생각하면서 해당 영상의 핵심 키워드를 뽑아내요. 그리고 큰 폰트로 썸네일에 넣어주죠. 저는 썸네일도 유튜브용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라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버전도 만들어요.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의 썸네일은 유튜브 썸네일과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면서 썸네일의 레이아웃을 그에 맞게 다시 잡아주는 작업을 해요. 포토샵에서 작업한 걸 미리 캔버스로 불러와서 추가 문구를 넣고 색 보정을 합니다. 만들었다고 바로 업로드하는 게 아니라 저의 채널 구독자님들이 많이 접속하는 시간에 맞춰서 예약을 걸어둬요.
그 전에 제목이랑 설명란에 넣어줄 글을 쓰고요. 태그란에도 관련 태그를 넣어주는 작업을 거칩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에 예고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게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건 캔바라는 사이트에서 작업을 해요. 이 작업을 위해선 예고편에 쓰고 싶은 영상을 자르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프리미어에서 렌더링한 영상을 불러와서 원하는 부분 부분들을 잘라냅니다. 그리고 각각의 영상들을 따로 렌더링해서 그걸 캔바로 불러와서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예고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릴 때는 본 영상이 업로드되기 1시간 전에 올리고 있어요. 예고 포스팅을 유튜브에 올릴 때도 마찬가지고요. 다양한 경로의 유입을 만들기 위해 저는 유튜브에 업로드한 후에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도 올려줘요. 예고편과는 다른 거예요. 각각의 SNS의 특성에 맞게 내용을 정리하면서 올려줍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어요.
자, 지금까지 북튜버가 영상 한 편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10분짜리 영상 한 편 만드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요. 근데 들인 시간과 노력에 비해 조회수나 구독자 수는 그렇게 빨리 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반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책 위주로 작업을 했다면 지금은 화제가 되는 책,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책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화제성과 인지도가 있는 책으로 하면 그나마 조회수도 잘 나오고 구독도 좀 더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북리뷰 외로도 다양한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북튜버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은 선에서 박엄마의 10분 서재라는 울타리를 넘지 않는 선에서 말이에요. 영상이 다소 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 박엄마 더 열심히 해볼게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봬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다시 만나요.